몇 명이나 있는 거야 야무치는?
あれ？
야 뭐야, 오반도 푸알한테 볼 일이 있어? 푸알에게 야무치 씨의 메시지를 전하러 왔어. 뭐지?
え
크리링이 은근 근육질이야 제가.
あ。
사실은 사이어인들과 싸우기 전에 부탁받은 건데 푸알에게 전해달라고 했어. 또 뭐길래 또.
なあ。
야 크리링, 솔직히 말해서 이번 싸움은 살아서 돌아온다는 보증 따위 전혀 없지. 하지만 나는 죽을 수 없어. 당연하죠. 왜냐면 야무치 씨한테는 푸알이랑 부르마 씨가.
ちくしょう。
난 지금 전성기가 왔다고. 그것도 인생 최대.
え？
뭐지? 야무치 무슨 얘기를 하려고? 아니 그게 말이야, 다양한 여성분들과 친해질 기회가 있... 넘깁시다. 예. 야무치는 상대할 가치가 없네요. 사이어인들과의 사, 싸움이 저, 끝나면은 마음껏 인생을 즐기기로. 왜 난 눈물이 나오지 갑자기?
はあ。
うん。
자, 푸알 말인데 좀 해두고 싶은 얘기가 있어. 나한테 만약 만약에 사태가 생기면 말인데. 자, 아이 참, 야무치 씨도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자, 야무치가 어, 본인의 사망 flag 깃발 꽂고 갔죠. 저런 얘기 하면 무조건 죽죠. 부탁할게, 크리링. 저기, 알겠습니다. 푸알 녀석은 내가 죽어버리면 분명히 나 대신 과도하게 노력할 거야.
はあ。
여성들과의 <laughs> 관계를 유지하려고 한다거나. 하지만 그런 짓은 할 필요 없어. 푸알의 인생은 내 생각으로 점철되어 있잖아. 앞으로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았으면 해. 그렇게 전해주지 않겠어?
わかった。
자, 알겠습니다. 그때는 꼭 전할게요. 하지만 절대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우리가 이길 테니까. 자, 야무치가 토스하고 크리링이 제대로 스파이크 날렸죠. 사망 flag.
すまないな。
고마워 크리링. 역시 친구가 있으니 좋구나.
근데 푸알은 야무치랑 무슨 어떻게 만난 거야 얘는 또? 그런 내용은 안 나오나?
うーん。
아, 그리고 실은 이어지는 내용이 더 있는데, 자, 야무치가 또 뭐라고 했을까? 또 어, 어이없는 얘기했을 것 같은데 느낌이.
うーん。
어, 그게 말이야, 뭐 펄이랑 사파이였나? 그 사람들과의 관계만큼은 <laughs> 유지해줬으면 좋겠다나 뭐라나 중얼거리긴 했는데, 아, 펄이랑 사파이 어, 여성분들의 이름 두 명인 것 같은데
はあ。
아마 농담일 거라 생각되지만 일단은 일단은 전해주지 않으면 원망할지도 모르니까.
はあ。
<laughs> 역시 야무치야. 역시 야무치야. 어. 펄이랑 사파이 말이군요. 자, 힘낼게요. 언제 야무치님이 돌아오셔도 상관없도록. 근데 얘는 야무치가 뭘 했길래 얘는 이렇게 잘하냐, 야무치한테. 아, 쟤도 신기한 게 야무치가 시키는 건 다 해요 또. 자, 이거 서브캐 완료했지.
うん。
그러니까 변신 능력이 있는 게 오룡만 있는 게 아니라 푸알도 있어요. 어. 자, 이제 부르마한테 가서 메인캐 합시다. 어. 오케이.
なんとか終わった。
あ、来たわね。
ん？どうしたんです、ブルマさん。
ほら、今度ナメック星に行くじゃない？そのための宇宙船を改装してるんだけど、部品が不足してるのよね。
は、はあ。
孫くんも入院してて動けないし。だから部品の素材集めをお願いしたいのよ。
なるほど。わかりました。任せてください、ブルマさん。
オッケー。じゃあ頼みたいのは。
자, 필요 아이템 비례석, 더듬 메듐, 열피 암초 세 개인가?
それじゃよろしくね。
저건 어디 가면 구할 수 있는 거야? 자, 아이템 발견 방법. 자, 길을 탐색하면 소재나 아이템류를 입수할 수 있는 장소가 빛나서 발견하기 쉬워집니다. 그곳에 무엇이 있는지 색으로 대략적인 판별이 가능합니다. 자, 노란색. 어, 사슴이나 뭐, 뭐 그런 늑대 같은 동물, 뭐 과일나무. 빨간색, 레어한 동물. 보라색, 파괴할 수 없는 나무 상자나 곁에 무언가 있는 바위. 그러니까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보라색이네. 자, 가보자.
ぼ、僕でも、なんとか勝てそう。
맞다. 나 왜, 나 왜 뛰어가지? 날아갈 수 있는데? 잠깐만, 일로 못 가네. 이 맵 안에 다 있을 것 같긴 한데, 잠깐만, 길이 아닌가봐 이게.
ぼ、僕でも、なんとか勝てそう。
여기 세 군데 있다고? 보자.
자, 노란 게 이제 과일나무고, 보라색 저기 있다. 아, 잠깐만. 에헤이. 됐어.
あったあった。
됐지? 일단 일단 한 개. 야, 과일나무 왜 이렇게 많아? 저건가? 이거 아닌데. 저기 있다.
よし、見つけたぞ。
오케이. 한 개만 더.
僕でもなんとか勝てそう。
이거 아니잖아. 한 개 부족한데?
ぼ、僕でもなんとか勝てそう。
저기 있다. 자, 물속에 있다. 물속에.
이거 아닌데? 아니 이거 말고 이 범위 안에 있어야 되는데. 어, 저건가? 서쪽 삼림 area에 아이템이 잔뜩 떨어져 있대. 오케이. 근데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할머니가 뭐 안 줄래나? 추억의 땅 정보를 구입합니다. 금액 천 제니. 아니요. 돈 얼마 있지? 잠깐만. 아이템. 잠깐만. 삼천 원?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지금. 템 하나가 안 나오네. 템 하나가 안 나오는데 지금. 저건가? 일단은 주변에 보라 색깔이 저밖에 없는데. 가자. 저거 저거 저거. 아닌데? 환장하네. 저건가? 에이!
えっと、これで合ってるよね。
됐다. 오케이.
これで大丈夫だよね。ブルマさんに届けに行こう。
자, 이제 갖다 주면은 다른 데 또 갈 데 없지 이제. 아, 맞네. 손오공의 집에 일단 서브 퀘스트 있고 거북하우스도 있고 우리가 모르는 또 다른 이야기들이 있을래나? 이걸 해야 되나 그냥 지나가야 되나. 일단 손오공 집부터. 그러니까 인물이 누군가에 따라서 뭐 저거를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별로 관심 없는 애면은 그냥 지나가고 좀 궁금한 애면은 한번 해보고. 그 서브퀘가 이렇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빨리 끝나니까 뭐. 저거네. 우망이네, 우망. 자, 오바니한테는 할아버지지. 손오공한테는 장인어른이고.
こんにちは。
할아버지 오셨어요.
よ
あれ？
무슨 일이세요?
う。うーん。
치치가 고민하는 것 같다구나.
なあ。
내 착각일 수도 있지만 네가 가서 좀 봐주고 오겠니? 어... 뭐야? 남자 사흘 만에 만나면 뭐, 뭔 얘기지?
はい。
자, 자, 엄마가 무슨 고민이 있는 거지? 자, 치치의 상태를 탐색한다.
あのー、
저기 어머니.
ああ。うん？
자, 왜 그러니 오바나? 배고프니? 뭔가 만들어줄까?
あれ？
자, 어머니 무슨 일 있나요?
ああ。
아, 괜찮아. 좀 피곤해서 그래. 오반이랑 오랜만에 만났는데 이번엔 우주로 가는구나. 아, 맞다. 저번에 피콜로한테 납치돼가지고 오반이가 한 일 년 동안 피콜로한테서 배웠지. 어? 쌈박질하는 거. 근데 이제 다시 만났는데 또 나메크 성, 나메크별로 가야 되니까. 음, 그랬구나. 지구에 있는 동안 좋아하는 걸 많이 먹게 해주고 싶은데.
이 집은 그게 문제야. 넉넉한 살림이 아닌데 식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
えー、っと。
사이어인 두 명이면은 집안이 거덜나요 그냥.
ん？
아, 아무것도 아니란다 오바나. 뭔가 부족한 게 있나요?
構わねえだ。
그래도 아들이라고 또 걱정 안 끼치게 하려고.
は、はい。お母さんにはいつも心配かけちゃってるな。
자, 식자재가 어 그러니까 오바니가 나메크별로 가기 전에 맛있는 걸 먹이고 싶은데 식자재가 많이 부족한 거야 지금. 그러니까 엄마의 마음이죠.
あのー、
자, 고기가 부족하대요.
なんだ？
자, 당근하고 감자도 없고 양파도 없고 다 없네? 집에 있는 게 뭐야 그러면? 아 참. 이게 이제 집안에 가장이 돈을 안 벌어오니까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라고 이게.
なあ。
자, 그렇다면 오바나 둘이서 찾아보자꾸나. 분명 치치도 기뻐할 거다.
ええ。
ははは。
어? 손오공 맨날 쌈박질만 하지 돈을 안 벌어오잖아 걔가. 어? 제가 볼 때는 크리링이 진정한 승리자가 아니야. 어. 어떻게 보면 베지터가 진정한 승리자일 수도 있어요.
頑張るだぞ。
자, 그럼 내가 감자와 양파를 찾아올 테니 니, 니가 남은 재료를 부탁한다. 고기랑 당근. 오케이 오케이.
はい。
어떻게 보면 진짜 진정한 의미로 베지터가 진정한 승리자일 수 있어. 부인이 능력 있지, 예쁘지. 어? 보자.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니? 고기는 고기는 근처에서 잡으면 될 것 같고. 당근은 아까 아까 여기 오기 전에 맵에서 밭이 있었잖아.
사슴, 사슴. 그렇지. 잠깐만, 고기가 열, 서른두 개 있네. 그럼 됐네, 그러면. 맞나? 서른네. 맞네. 서른, 서른네 개 있네. 그럼 당근만 구하면 되는 거네. 아니네. 당근도 다 있네. 뭐야, 다 있네. 괜히 왔네. 아이. 아이, 빌어먹을 괜히 왔어. 아이. 뭐야, 이건. 조사하기. 우망은 천하제일 무술대회에서 시합 후 전격적으로 결혼한 오공과 치치의 결혼식을 준비했지만 성은 갑자기 화염에 휩싸인다. 우망은 치치의 어머니가 남긴 유품인 신부 의상을 불길 속에서 지키기 위해 성 안으로 뛰어든다. 아이고, 아버지. 오공과 치치는 대모험 끝에 불을 끄고 신부 의상과 우마왕을 구출하여 무사히 결혼식을 올릴 수 있었다.
はい。
할아버지, 여기 있어요.
んだ。の。
어, 내가 찾은 것도 네가 가, 갖고 가거라.
あれ？
할아버지는 안 오세요?
いいよ。
아니, 이 식자재를, 식자재를 보고 알아챘지. 이건 네가 갖고 가는 게 좋겠어. 할아버지가 눈치가 빠르네.
うーん。
오바니는 아직 모르고.
ははは。
나쁜 일은 없을 테니 걱정하지 말거라. 자,
え
이거 전부 오바니 찾은 거니?
ええ。
근데 오바니가 착해가지고 다 사실대로 다 얘기하네.
うん？
아빠도? 그래서 아빠는? 어, 잘 모르겠지만 이 재료를 보니 알겠다면서 오늘은 그냥 가시겠대요.
うん？
이 재료로? 이건 오바니 좋아하는 음식 재료인데. 제가 오바니가 뭘 좋아했지? 아...
しょうがねえな。
あれ？
카레인가? 당근이랑 감자랑 양파랑 고기면 카레인가? 갑자기 카레 먹고 싶네 갑자기. 아, 카레 맞네. 네가 좋아하는 카레를 많이 먹게 해줄게.
やったー。美味しかった。
아, 갑자기 배고프네 갑자기.
なあ。
오바나. 자, 우주에 가게 되면 내가 만든 요리를 못 먹을 텐데 참을 수 있겠니?
うーん。
그건 조금 아쉽지만, 하지만 열심히 참을게요. 오바는 우주로 가는 게 무섭지 않니?
ええ。
무섭지 않아요. 크리링 아저씨랑 부르마 씨도 같이 가는 데다 어... 무엇보다 피콜로 아저씨를 살려주고 싶으니까요. 그렇지. 이제 피콜로가 죽을 뻔한 오반 대신에 피콜로가 자신이 죽었잖아. 정말로 괜찮겠니? 어... 우주에 나간 뒤에 지구를 그리워해도 늦을 텐데.
はい。
오반이가 많이 컸구나 이제. 음, 많이 컸네. 근데 오반이가 이제 사이어인 치고는 전투를 별로 안 좋아해 얘가. 오반이 꿈이 그거였지? 고고학자인가? 자, 다른 별 사람들에게 신뢰가 되지 않게 잘하고 와. 그리고 꼭 무사히 돌아오렴.
はい。
はい! 좋았어잉. 자, 자 이거 끝났고잉. 자, 월드 맵 열고. 자, 다른데 서브퀘가 남은 게 없지 이제. 아, 하나 있다. 어. 자, 후딱후딱 끝내고 어? 우주선 만들어서 나메크베일로 빨리 가자. 빨리 프리저를 만나고 싶네요.
이게 뭐지? 잠깐만. 지금 레벨이 얼마지? 온 김에 스킬 배울 수가 없구나. 레벨 이십은 돼야 되는데. 아, 진짜 그 사부의 그 제자 아니라고.
こんにちは。
자, 뭐 하시는 건가요?
いや。
자, 나메크 성까지 며칠은 걸리잖아. 그러니 그 사이에 할 수 있는 수련은 없을지 책을 읽으면서 정보를 수집하고 있었어.
あれ？
그런 건가요? 하지만 자, 새로운 수련법이 떠올랐지, 조금 전에.
へへん。
자, 이미지 트레이닝이야. 자, 그걸 한번 해본 적 있는데요. 자, 네가 말하는 건 혼자서 하는 거잖아. 내가 말하, 내가 떠올린 건 둘이서 하는 거야.
え？
둘이서?
あ。
자, 한번 해보죠.
はあ。
이 요망한 것. 자, 간다, 오반.
はい。
자, 우선 두 사람의 길을 똑같이 맞추는 거야. 지금의 너라면 이건 어렵지 않겠지?
は、はい。
다음엔 두 사람의 모습을 선명하게 이미지하는 거야. 이게 제일 중요해.
うーん。